새롭게 나아가고 새롭게 저기 뭐야 내가 문서를 잡고 기인운도 있고, 그리고 헤어졌다는 이혼하신 분들하고 별거 분들이 들어간다 그러면 새로운 이혼하신 분들은 새로운 짝이 들어올 것 같고, 별거를 했다 그러면은 조금 다시 합칠 수 있는 가능성도 들어오는 거죠.
네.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자, 앞에 있는 이 매직 스틱 번호를 또 눈을 이렇게 가리고 한번 뽑아주시면.
음, 그렇지. 음, 여기 옆에 돌리고 있대요.
네. <laughs>
보자, 돌려주세요. 자, 자, 사 번.
사 번입니다. 자, 제가 또 질문지를 드리겠습니다.
고생이 많다, 이거.
<laughs>
짜자잔. 이천이십일 년 재회 가능한 나이.
나이. 어, 다섯 개이고 되는데 한 세 개만 짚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재회를, 어, 재회라는 거는 뭐 새롭게 인연이라든지 새롭게 내가 뭔가를 좀 잘 될 수 있는 거, 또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거나 그런 거 얘기를 하는 거잖아.
네. 그렇죠.
그래서 요 띠가 해당되는 띠들은 소띠, 소띠분들, 그리고 그 다음 이제 뱀띠분들, 그 다음 이제 돼지.
어. 네.
내가 봤을 때 이렇게 나와.
어.
어, 그리고 뭐냐면은, 자, 뱀띠의 요 사주들은 일단 제일 좋은 거는 정사세 뱀띠들이 해당이 될 것 같아요.
네.
저기 뭐야, 아주 뭐래 해야 되지?
네네.
올해는 기인운도 있고 문서운도 있고, 또 이 헤어졌다 그러면은 새롭게 내가 여자를 만나서 새롭게 내가 나아갈 수 있다, 이렇게 나올 것 같고, 소띠분들도 따지고 보면은 이제 그 계축생 소띠 요분들도 이제 음, 아홉 세 난 삼재지만 또 올해 수에서는 새롭게 기인의 운이 바뀌면서 새롭게 내가 갈 수 있는 좋은 든든한 재력이 될 것 같고, 또 돼지띠 분들은 고생 많이 했어요.
음, 음, 네. 음. 네.
또 지금 신해생으로 간다 그러면 고생 많이 했는데, 자, 이 상반기만 잘 넘깁시다. 돼지띠 분들은 일월달, 유월달, 삼월달 요 상반기만 잘 넘기게 되면은 중하반기에는 기인운이 있고, 내가 그리고 부부 인연에서는 헤어진다고 분들, 헤어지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또 살면서도 아, 못 살겠어 헤어질 거라 이렇게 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 분들에서는 새롭게 내가 나아갈 수 있는 이 길이 좀 열리지 않을까. 저기 뭐야, 올해는 새롭게 나아가고 새롭게 저기 뭐야 내가 문서를 잡고 기인운도 있고, 그리고 헤어졌다는 이혼하신 분들하고 별거 분들이 들어간다 그러면 새로운 이혼하신 분들은 새로운 짝이 들어올 것 같고, 별거를 했다 그러면은 조금 다시 합칠 수 있는 가능성도 들어오는 거죠.
네. 어, 코로나 때문에 사업하시는 분들 굉장히 힘드실 텐데 투자자 혹은 파트너 이런 재회가 좀 가능하고 좀 높은 띠가 그 중에 가장 네.
음. 음. 소띠, 뱀띠, 돼지띠입니다.
음.
나이대로 선생님께 짚어주시면.
어, 마흔아홉, 마흔다섯, 오십하나.
네. 네.
음, 요분들이 거의 사업 기운들이 많이 가고 계실 거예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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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새롭게 나아가는 게에서 기인의, 기인운이 그거예요. 기인운은 뭐야? 내가 힘든데 나를 도와주시는 사람이 들어오는 거, 동업자, 파트너 들어오는 거거든요.
네.
지금 신해생 분들 많이 힘드실 거예요. 자, 기다리십시다. 삼월 달까지만 기다리면 중하반기에 기인운이 들어와서 사업적인 파트너 될 것이고, 또 정사생 이분들도 아까 얘기했듯이 정말 힘들었지만 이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것 같아요.
음.
여자, 남자는 여자, 여자는 남자.
네.
그래서 일도 이동이 되면서 좋은 거 잡을 것 같고, 음, 또 소띠분들은 고생한 낙이 있어야 되나.
음.
근데 십이월 달, 일월 달에 아마 그 아홉 세 나가는 삼재땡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네.
지금 계축생 소띠분들이 지금 고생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자, 이분들도 설만 지납시다.
예. 음.
그러면 괜찮아.
조금만 버텨주시고요. 분명히 좋은 인연은 나타납니다.
음.
그로 인해서 조금만 다 성장해 나가는.
음. 말년이 잘 살아. 이분, 이분들이 초년은 개고생했거든.
네. 네. 예.
그래서 중년 말년이 잘 살아. 음.
기대해 주시면서 혹시 더 궁금하거나 본인 스스로 파악할 사람들이 계시다면 영상 상단에 선생님 전화번호 꼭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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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말씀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컨텐츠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